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 영상에 이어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제가 첫 심리 수업 OT 내용으로 나를 이해하고 소개하는 법을 세 가지 차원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페르소나로서 나를 이해하고, 또 그림자로서 나를 이해하고, 나의 본성에 맞춰서 나를 이해하고 소개하는 법을 우리가 잘 훈련을 해야 되겠다. 이런 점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사실 이러한 작업을 왜 하는지에 대해서 오늘 영상에서는 좀 더 명료하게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이 작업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인간적이다라는 것의 의미, 그리고 나에게 가장 적합한, 가장 인간다운 삶의 방식과 어떠한 연관성을 맺을 수 있겠는가 하는 그 점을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나 자신을 이해하고 또 표현하는 연습은 지속적으로 이루어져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특히나 지금의 나의 주변 삶이 어떤 갈등 속에 있다거나 내가 내 자신으로부터 좀 혼란스러움을 이기지 못할 때가 있죠. 또는 주변 환경 사람들과의 어떤 그 갈등이나 불만들이 거듭거듭 일어나고 있다면은 이런 그 페르소나로서 나를 이해하고 또 표현하는 연습, 또 그림자로서 또 나의 본성적인 측면에서 나를 적절하게 이해하고 표현해내는 연습이 더욱 필요한 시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런 점들이 잘 해결이 안 됐을 때 생활상에서도 여러 가지 내 주변에서도 부적응적인 또 불편한 갈등이 더 많아질 수 있기 때문이거든요. 일단은 우리가 나 자신을 페르소나로서 잘 이해하고 또 표현한다는 거, 그림자로서 나의 본성에 맞게 나 자신을 이해하고 표현한다는 것은 일단은 왜 하느냐 하는 것은 당연히 자아성숙이라든가 자아를 확립한다는 차원에서 가장 시급하고 필요한 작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아가 확립이 어느 정도 될 수 있어야만이 그 지점에서 자아를 초월할 수도 있고, 융이 말하는 이른바 자기라고 하는 셀프를 실현할 수도 있고, 그 지점에서 자기만의 개성화된 삶을 전개해 나갈 수 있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사회적 자아로서 내가 쓰고 있는 어떤 사회적인 자아로서의 페르소나, 이 페르소나라는 측면을 내가 잘 이해하고 또 너무 그 페르소나와 완전 일체가 돼서 동일시 되지 않게끔 해야 하는 것이 굉장히 자아 성숙이나 자아 확립을 위해서 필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사장이라든가 어떤 사회적인 지위나 직위, 그것이 온전한 자아의 전부가 아니다. 일시적으로 내가 사회적인 활동이나 대외적으로 기능할 수 있는 하나의 방편적인 나라고 하는 온전한 자아의 아주 조그만한 정말 작은 부분에 불과하다. 그리고 그것은 일시적이고 유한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철저히 자각을 할 때에 비로소 나의 페르소나라고 하는 그 완고한 틀에서 벗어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그 페르소나로서 나의 한계, 나의 정체성을 잘 이해하고 수용을 해야 된다는 거. 그런 점에서 자아성숙이나 자아 확립이 이루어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 그림자로서의 나를 이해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페르소나로서의 나의 어떤 그 내세울 수 있는 점도 있지만 항상 거기에는 어둡고 그늘지고 열등한 또 보이고 싶지 않은 나의 모습이 있죠. 그것을 회피하지 않고 낯선 나의 모습과 직면해서 그것을 호기심 있게 들여다보고 가장 내가 싫어하거나 미워하는 것이 곧 나의 일부분이다. 그것이 내 안에 있다라고 받아들일 수 있을 때에 비로소 불평이라든가 갈등이 대폭 완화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의 페르소나가 없어도 안 되지만 너무 강해서도 안 되고 또 페르소나가 없을 때도 문제가 생깁니다. 사실은 나라고 할 만한 나를 내가 전혀 내세울 수가 없을 때, 말하자면은 온통 열등감이라든가 자아 콤플렉스라든가 이러한 그 열패감으로만 채워져 있을 때 페르소나가 전혀 없이 이럴 때에도 문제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자아성숙, 자아 확립에 이르는 길, 또 그 지점에서 자아 초월이라는 것도 있기 때문에 이런 점들을 위해서 우리는 페르소나로서의 나, 그림자로서의 나, 그리고 지금 내가 원하는 내 마음의 흐름에 따라서 가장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 나의 본성을 찾는 것, 이런 것들을 균형 감각 있게 이해하고 표현하는 것이 자아성숙이나 자아 확립, 나아가서 자기 초월에서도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나를 이 세 개의 차원에서 이해하고 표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말하자면은 자아 확립이 없는 상태에서는 자아 초월이 이루어지지 않거든요. 나라고 할 만한 나가 없는데, 나가 확립이 안 됐는데 나를 나라고 내세울 수 있는 힘이 없다거나 온통 열패감으로만 가득 차 있다거나 이렇게 치우친 나가 있을 때는 자아가 확립이 안 됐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때는 내가 혼란스럽고 갈등 상황이나 불평이나 불만이 굉장히 증폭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아 확립이 안 됐을 경우에는 나라고 할 만한 나가 없기 때문에 그 자아로부터 초월할 수가 없는 것이죠. 자아가 있어야 자아를 초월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아 확립이 어느 정도 돼야 된다는 말씀이죠. 그렇기 때문에 페르소나로서 그림자로서 나의 본성으로서 나를 이해하고 표현하는 연습이 더욱 절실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인간적인 것의 의미, 가장 나에게 적합하고 가장 나다운 인간적인 삶을 실현해 나가기 위해서라도 이 페르소나로서 나를 이해하고 그림자로서 나의 본성으로서 나를 이해하는 작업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인간적이라고 하는 말의 의미가 굉장히 다양한 의미를 함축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인간적이라고 하는 말의 의미가 무엇일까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일단 인간적이라고 했을 때는 여러 가지 조건이 있겠지만은 인간이 가진 사람다운 특성 일체의 것을 인간적이라고 볼 수는 없을 겁니다. 일단은 말하자면 인간이 보이고 있는 일체의 어떤 행동 특성이라든가 성격, 인격, 어떤 거, 감정들, 이런 것들이 다 인간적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또 한편으로 그렇다고 해서 비인간적이라고 하는 내용도 당연히 인간적이라고 볼 수 없죠. 인간적으로 할 수 없는 끔찍하거나 어떤 잔인하거나 이런 비인간적인 행위는 당연히 인간적이 될 수가 없는 것이죠. 또 한편으로 생각해 볼 때 인간적이라는 것은 완벽하게 긍정적인 것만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 사람은 너무나 정의롭고 너무나 선행만을 하고 너무나 하는 것마다 인정을 베풀고 너무나 그 긍정적인 면만을 가지고 있을 때 우리는 그 사람을 인간적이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거의 신적인 것에 가깝지 않습니까? 우리가 어떤 사람을 두고서 그 사람은 참 인간적이야 라고 말을 했을 때는 어떤 그 사람의 장점도 있는가 동시에 그 이면에는 터무니없이 어처구니없이 실수도 하고 또 잘못을 저지르기도 하고 어수룩하고 순진한 측면도 있고, 그래서 인간만이 가지고 있는 어떤 한계나 유한함, 어떤 유약함, 이런 한계점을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드러내고 또 인정하고 그렇게 개방적이고 수용적인 태도를 내보일 수 있는 사람일 때 우리가 참 그 사람은 인간적이다 라고 말을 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보면은 인간적이라고 하는 말은 인간이 보이는 모든 일체의 감정이나 성격, 행위 특성, 인격 이런 것도 아니고 비인간적인 것은 더더욱 아니고 완벽하게 긍정적인 어떤 정의로움, 도덕, 윤리적인 차원에서 절대적인 선함의 경지의 한쪽 면만을 드러낸 것, 그것을 인간적이라고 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전적인 뜻풀이로 보더라도 인간적이다라고 했을 때는 사람다운 특성이나 면모를 지닌 것, 이렇게 됐거든요. 그러나 사전적인 뜻은 우리가 말하는 인간적인 삶의 내용을 결코 드러낼 수가 없죠. 사전은 사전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인간적인 것의 의미, 또 가장 나에게 맞는 가장 적절한 인간다운 삶의 특성이란 무엇인가, 이것을 규정을 할 때는 첫 번째로는 당연히 사람다운 보편적인 특성에 포괄될 수 있어야겠죠. 사람다운 보편적인 특성, 너에게도 있고 나에게도 있는 그런 특성을 지녀야 할 것이고, 두 번째로는 개별적인 인간으로서 가지는 특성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가지는 보편적인 특성이라기보다는 그 사람만이 가지는 어떤 특성이 있어요. 그 개별적이고 다양하고 양면적이기도 하고 다층적인 성격을 지닌 그 특성을 우리가 인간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이게 가장 중요한 점인데, 모든 사람이 가지고 있는 보편적인 특성도 있으면서 그래서 공감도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 사람만의 개별적인 특성, 양면성, 이런 특성도 있는데 저런 특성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날카로우면서도 부드러운 특성도 있어요. 또 경직되어 있으면서도 어떤 때는 유연함도 있어요. 또 남성인데 여성적인 특성도 있고 여성인데 남성적인 특성도 있는 것이죠. 이런 그 상반된 이질적인 성격을 함께 공유하고 있는 특성을 가지고 있다. 약함도 있고 강함도 있고 부드러움도 있고 딱딱함도 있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는 이게 가장 중요한 것인데, 이러한 양면적이고 다층적이고 이질적인 특성을 있는 그대로 수용하고 개방할 수 있는 그러한 솔직함, 양심이라고 해도 좋겠죠. 그런 솔직함을 자기 삶의 특성으로 확립한 사람, 그 사람을 우리가 인간적인 사람이다. 인간적인 자기만의 삶의 특성을 확립한 사람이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은 인간적인 라는 것의 의미, 더 구체적으로 인간적인 사람의 특성이라고 하면은 자기가 지니고 있는 양면적이고, 그러니까 페르소나도 있고 그림자도 있다는 것이에요. 양면적이고 다층적인 성격을, 특성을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개방하고 수용함으로써 상대방에게도 널리 공감이 될 수가 있는 그러한 삶의 대응 방식을 확립한 사람. 그러니까 인간적인라는 말은 인간적인 삶의 특성을 자기의 삶의 대응 방식으로서 어느 정도 자아가 확립된 사람에게 붙일 수 있는 타이틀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인간적이라는 그 말은 자아 확립, 자아 성숙이 어느 정도 됐을 때 붙일 수 있는 칭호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 지점에서 비로소 자아가 확립된 지점이기 때문에 자아 초월 또 가능한 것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말하자면은 페르소나로서도 보일 수가 있고 그 이면에 그림자로서도 보일 수가 있는 것이고, 그 양면적인 특성을 자기 자신이 잘 이해하고 수용함으로써 지금 현재 자기 자신에게 가장 필요하고 자기 마음이 가장 무엇을 원하는가를 가장 솔직하게 자기 본성에 맞게 표현할 수 있는 사람. 그것이 삶의 대응 방식으로서 어느 정도 확립이 된 사람. 이 사람이 자아 성숙과 자아 확립과 그 지점에서 자기 초월까지도 가능한 사람. 이것이 인간적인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이것이 바로 융이 말하는 셀프, 자기 실현화 과정에 있는 사람이 될 것이고 가장 개성화된 삶의 과정을 보여주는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어떤 사람이 페르소나로서만 보이는 것이 아니고 어떤 지위에 있으면서도 인간적인 연약함도 있는 그대로 내보일 수 있고, 또 이럴 때는 날카로운가 하면은 저런 때는 또 굉장히 부드러운 남성이면서도 여성적인 부드러움까지를 소유하고 있는 모습을 있는 그대로 자기 자신을 이해하고 잘 보여줄 수 있을 때, 그때에 우리는 그 사람에게서 인간적인 품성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기의 지위나 직위를 가지고 온통 그걸로 끝까지 밀고 나갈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은 한쪽 측면만 가지고 있는 것이잖아요. 그렇지만 우리라고 하는 자아는 페르소나나 그림자 어느 한쪽 측면만으로는 온전한 자기를 보여줄 수가 없거든요. 그것은 언제나 불완전한 자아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인간다운 것의 의미, 인간다운 사람의 특성은 이러저러한 모습을 있는 그대로 주시하고 알아차림도 할 수가 있고, 그것을 있는 그대로 수용하고 개방할 수 있는 가장 솔직하고 양심적인 사람의 삶의 특성을 우리가 인간적인 삶의 특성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차원에서 볼 때는 페르소나나 그림자를 우리가 얼마나 잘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느냐, 이 점이 바로 자기 본성을 드러내는 것이고, 자기 본성에 가장 잘 맞게 드러낼 수 있는 사람이 바로 가장 인간적인 사람의 특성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면은 이제 그 페르소나를 어떻게 가장 잘 드러낼 수 있을 것인가, 그림자를 어떻게 가장 잘 드러낼 수 있을 것인가, 이 점만 다시 한번 지난 시간에 이어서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페르소나를 있는 그대로 드러낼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됩니다. 자아를 확립하려면. 페르소나가 전혀 없는 사람, 그러니까 어떤 열패감이나 어두운 그림자만을 가졌을 때는 자아를 확립했다고 볼 수가 없어요. 어느 정도는 페르소나를 드러낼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난 시간에 영상에서 제가 막 제 자랑도 아닌 자랑을 많이 막 열거했지 않습니까? 저는 어디 뭐 박사가 뭐 3개씩이나 되고 2개는 박사고 하나는 수료했고 막 이런 막 되지도 않은 지난 과거 이야기를 막 들춰서 막 이렇게 내세웠잖아요. 이런 것도 때로는 필요해요. 뭐 드러내놓고 작정하고 그냥 아예 드러내놓고 뭐 나를 내세울 수도 있어야 됩니다. 어떨 때는. 그럴 때에 내세울 수 있는 나가 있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 하찮은 것이라도 지금까지 내가 생존해 올 수 있었던, 내가 생존해 올 수 있었던 나만의 어떤 생명력이랄지, 뭐 상대방이 인정해주지 않아도 돼요. 나만이 내가 나에게 인정할 수 있는 어떤 나의 강점, 나의 생명력, 또 내가 상대방에게 또 외부적으로 인정받을 수 있었던 어떤 것이라도 꼬투리를 잡아서 나를 내세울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나라고 하는 나의 자아의 일부가 확립이 되는 것이에요. 이게 페르소나로서 나를 내세우는 겁니다. 페르소나를 더 많이 찾으십시오. 그래서 저도 생각해 보니까 제가 교사 강사로서는 정말 할 수 없는 정도의 학술 논문도 많이 썼더라고요. 생각을 해보니까 이제 자기 잘난 체 하는 거예요. 막 학술 대회에서 나가서 막 판소리도 발표하고 명상, 심리 명상학 논문도 쓰고 뭐 대입 재수생의 스트레스에 관한 논문도 쓰고 국문학 관계 논문도 뭐 한 20여 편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교사 강사를 하면서 학술 논문지에 이렇게 게재를 많이 한 사람은 저 외에 없지 않을까요? 그렇지 않습니까? 또 97, 8년도에는 막 연세대학교 논술 출제위원으로도 들어가서 출제 검토위원도 했거든요. 또 논술 모의고사 책도 최초로 2권씩이나 냈습니다. 그래서 어떤 교사 강사보다도 저술 활동을 많이 하고 연구 활동을 가장 많이 한 사람이 나야, 이렇게 내세울 수도 있는 거예요. 이렇게 내세울 수 있는 어느 점이라도 있어야 내가 서는 겁니다. 그렇지만 물론 정말 이미 지나가 버린 과거의 어떤 것들을, 일들을 끌어와서 내내 그것을 울고 먹고 그것으로서 자기를 내세우는 것만으로 자기의 정체성을 고집하는 것은 과거 퇴행적인 방식의 페르소나에 불과하기 때문에 이것 또한 조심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페르소나를 내세우되 그것이 나의 전부는 아니다. 이런 한계점을 유의해 두고 페르소나를 과감하게 내세울 수 있어야 됩니다. 물론 자기 변명이나 합리화를 하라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정치인들처럼. 어쨌든 나라고 하는 나를 내세울 수 있는 힘을 가져야겠다. 이 점이고요. 그 다음에 그림자로서 나를 우리가 살펴보는 것 또한 자아를 성숙하고 하게 하고 자아를 확립하게 하고 자아를 초월할 수 있는 길입니다. 그림자 있지 않습니까? 왠지 내가 나에게 낯설게 보이고 왠지 어떤 사람 보면 정말 미워지고 막 꺼려하고 그럼으로써 그 역반응으로서 내가 오히려 위축이 되고 수축되고 어떤 때 열등감에 빠지기도 하고 내가 해놓은 게 뭔가 허망함에 빠지기도 하고 또 어떤 불안감에 엄습하기도 하고, 이런 것들을 유심히 들여다보는 것이에요. 아, 이것이 내 안에 있구나. 또 상대방을 바라볼 때 어떤 적대감이 있다거나 그럴 때마다 호기심 있게 궁금증을 일으키면서 그것이 곧 나다라고 그림자를 알아차리고 수용하고 그것을 개방해서 표현할 수 있을 때 이게 중요하거든요. 그때서야 비로소 그 어두운 그늘로서의 그림자가 바로 온전한 자아 속으로 통합이 되면서 그림자의 부정적인 기능이 긍정적인 기능으로 내 자아를 더 풍성하게 해주는 쪽으로, 말하자면 내 자아를 확립하는 데 도움이 되는 쪽으로 그림자가 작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페르소나도 나요, 그림자도 나다라고 했을 때는 자아가 풍성해지거든요. 그것이 바로 나의 본성을 찾는데 참나, 셀프라고 하는 자기를 찾고 실현하는데, 말하자면 참다운 나다운 나의 삶, 개성화 과정으로 가는데 필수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본성을 표현할 때에도 페르소나로서 나를 표현하는 방법, 그림자로서 나를 표현하는 방법 말씀을 드렸죠. 세 번째로 본성을 이해하고 표현하는 방법에서도 여러분들이 주저함이 없어야 됩니다. 본성으로서 나의 본성을 이해하고 표현한다는 건 뭘까요? 그것은 한마디로 지금 현재, 지금 여기에서 나의 마음이 무엇을 겨냥하고 있는가, 나의 마음이 무엇으로 향하고 있는가. 더 쉽게 이야기해서 내 마음이 지금 가장 무엇을 원하고 있는가를 있는 그대로 느끼고 그것을 표현해 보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본성은 고정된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에게 본성을 이야기하라 그러면은 아, 저는 선합니다, 악합니다, 이렇게 고정적인 어떤 윤리 도덕적인 차원에서 어떤 결정론적인 차원에서 이야기하는 경향이 있는데 그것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나의 본성은 융으로 치자면 셀프입니다. 자기의 온전한 자아. 그러니까 그림자와 페르소나를 통합한 온전한 자아를 말해요. 그러나 그 온전한 자아는 고정된 프레임으로서 갇혀진 게 아니라 지금 여기에서 내 마음이 흐르고 작용하는, 그래서 내 마음이 가장 무엇을 원하고 있는가, 나의 생명력을 가장 잘 발휘할 수 있는 바로 그것이 무엇인가, 내 마음에서 가장 무엇을 원하고 있는가, 그것을 찾아내는 것이에요. 그 마음의 흐름에 따라서 나의 본성을 잘 이해하고 알아차림하고 표현해내는 것이에요. 그래서 셀프라고 하는 자기 본성, 나의 본성은 고정된 게 아니라 완성해 나가는 과정 중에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자아는 고정된 게 아닙니다. 이런 것들이 다 모여서 자아를 구축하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언제나 내 삶의 중간중간에 끊임없는 과정 속에서 우리는 자아를 완성해가는 과정, 그 자체가 셀프라고 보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오늘은 간략하게 여러분들에게 지난 시간에 첫 심리 수업 OT에서 말씀드린 바 자기를 이해하고 소개하는 세 개의 차원에서 자기를 이해하고 소개하는 훈련을 우리가 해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이 시간에는 그것을 왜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아 성숙, 자아 확립을 위해서, 더 나아가서 자아 확립이 된 그 지점에서 우리는 비로소 자아로부터도 벗어난 자아 초월의 길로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세 개의 차원에서 나를 이해하고 수용하고 표현하는 연습을 해야만 한다. 이 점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가장 인간적인 것이라는 거. 그래서 인간적인 것의 의미도 말씀을 드렸고, 가장 인간적인 것은 나의 본성에 맞는, 나에게 가장 적합한 삶의 대응 방식을 내 안에서 찾아서 실현해 나가는 것이다. 그것은 나의 본성에 맞는 것이기도 하고, 페르소나와 그림자를 그 다양한 측면을 온전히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솔직하게 양심적으로 개방할 수 있는 힘을 의미합니다. 이런 힘을 지니기 위해서는 우리가 역시 알아차림하고 또 거기에 맞게 과감하게 나를 표현해내는 연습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 과정을 통해서 거듭 새롭게 자아를 완성해 나가는 그 길로 나아갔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